KIOST 브이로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 지구환경과학과의 3학년 김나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여름방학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키오스트의 현장 실습을 2달간 다녀왔습니다.
제가 현장 실습을 진행한 키오스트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해양 연구기관입니다. 부산 본원을 포함한 6개의 연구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양과학기술 및 해양산업 발전에 필요한 원천을 연구해 실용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연구기관입니다. 원래 저는 일본어를 전공하며 서비스직에 대한 꿈을 키워나가던 학생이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외국어를 이용해 VIP 발권을 담당하고 CGV에서 근무할 때는 능력을 인정받아 선임급 미소지기로 일할 만큼 서비스직에 대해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비스직을 준비하며 정말 나와 맞는지에 대해 깊은 회의감을 느끼게 되었고, 그러던 중 듣게 된 교양 수업에서 이기대 지질공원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만들며 지구과학에 대한 마음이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돌연 편입을 결심했고 올 3월 지구과학 전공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구과학 중에서도 기후변화에 관심이 많았기에 지질실험실에서 관련 실험을 배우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온을 분리해 원소를 분석하는 ICP-MS 실험과 같은 경우 불화수소산을 이용해 전처리를 진행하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로 학교에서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실습 중에는 박사님의 입회하에 안전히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고기후, 고환경 관련 TIC 실험도 장비의 희소성으로 학교에서는 사용하지 못했지만 해양 전문 연구기관인 키오스트에서는 기기를 이용해 마음껏 분석하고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편입 후 전공 관련 지식이 부족했던 저는 다른 실습생 친구들보다 이해도가 느리고 실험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저에 대한 배려로 키오스트 박사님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실험 내용에 대해 수업하는 시간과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만들어주셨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실험에 대한 기초 체득은 물론 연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오스트에서 쌓은 가장 큰 재산은 바로 인적 네트워킹이었습니다. 현직 박사님과의 전공 수업부터 사수님들의 현실적인 조언, 다양한 과의 실습생 친구들과의 토론까지 지구과학에 대한 견문을 넓혀주는 망원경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현장 실습 기간 동안 지구과학은 물론 모든 실험의 근간이 되는 실험 방법을 체계적으로 익힐 수 있었습니다. 관심 있는 지구과학 분야의 실험을 체득하고 실험 후 데이터과 분석을 통해 지구온난화를 예측하는 방법을 알고 나니 전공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더욱 샘솟았습니다. 키오스트에서 8주간 현장 실습을 하며 지구온난화와 고기후, 고환경 연구 분야에 대한 제 흥미를 찾았고 지구온난화와 천연자원에 대해 더 깊게 연구해 세계에 이바지하고 싶다는 꿈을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 실습에서 2달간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꿈을 더욱 구체화하고 부단히 노력해 행복한 여성 과학인, 행복한 과학기술자가 되기 위해 하루하루 열심히 쌓아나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KIOST 브이로그 끝마칠게요. 하나, 둘, 셋.